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사일공 총선 후보자들이 제시한 공약 상당수가 함량 미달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선거 공약이나 자치단체 추진 사업을 재탕하거나 지역 현안과 동떨어진 사안도 적지 않습니다. 전북버스 운송사업조합이 시외버스 노선 감축을 추진하고 있어 시민 불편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조합이 신청한 감축안이 그대로 수용되면 백오십이 개 노선과 차량 백칠십 대가 운행을 멈추게 됩니다. 익산시가 농기계 지원을 확대해 고령화와 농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 돕기에 나섰습니다. 시는 지난해보다 칠십사 명 많은 삼백 명에게 중소형 농업기계 구입비를 지원하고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수년 전 날개를 크게 다쳐 군산에서 보호받고 있는 독수리 한 쌍이 최근 알을 낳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월 말쯤에는 새끼 독수리가 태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조류가 야생이 아닌 보호 속에서 알을 낳는 경우는 거의 없어 생태 연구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을 맞아 유권자의 표심을 얻기 위해 정당과 지역구 후보자들이 잇따라 공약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선거 공약을 재탕하거나 지역 현안과 동떨어진 공약도 적지 않아 유권자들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이 요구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민주당이 내세운 총선 공약은 아홉 개 정책, 백한 개 세부 과제를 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이오와 이차전지 육성, 전북 방위산업 육성, 금융중심지 지정, 공공기관 유치, 재생에너지 기반 그린 성장 중심지 조성, 한류문화 육성 등입니다. 국민의힘은 일곱 개 정책, 서른다섯 개 세부 과제를 담은 전북 공약을 내놨습니다. 바이오와 이차전지 등 신산업 육성, 전주 김천 간 동서 횡단철도 조기 추진, 정북권 산재 전문병원 건립, 무주 국제 태권도 사관학교 설립 등입니다. 다른 정당도 공약 경쟁에 참여했습니다. 녹색정의당은 새만금 생태관광중심지 대전환과 공공은행 설립, 무상 공공교통 실현, 지역대학 무상교육 추진을 내놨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전북 산업구조 고도화, 인공지능을 활용한 스마트 도시 구축, 신재생 에너지 산업 육성, 향토문화 예술축제 지원을 공약했습니다. 진보당은 가계부채 해결과 돌봄 국가 책임제 도입 등을 제시했고, 조국 혁신당은 전북특별자치도의 예산권을 확보하기 위한 특별법 개정을 공약했습니다.
정당의 주요 공약에서 금융도시와 새만금 기반시설 조속 완공, 그린성장 중심지 조성 등은 지난 선거에서 발표된 공약을 재탕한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 중심의 정치 구도가 참신성과 거리가 먼 공약 빈곤 현상을 불러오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제 전북이나 호남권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특정 정당이 그동안 역대적으로 보면 독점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유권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그만큼 없고.
익산과 군산에 출사표를 던진 지역구 후보자들의 공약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익산갑 민주당 이춘석 후보는 홀로그램 등 네 개 산업특구 조성, 국민의힘 김민서 후보는 제이 혁신도시 유치, 새로운 미래 신재용 후보는 익산, 완주, 전주 메가클러스터시티 조성, 진보당 정권희 후보는 국가식품클러스터 연계 먹거리 엑스포 유치를 일 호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익산을 민주당 한병도 후보는 신산업 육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 국민의힘 문용회 후보는 익산군산 행정통합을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자유통일당 이은재 후보는 공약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군산 김제 부안갑 민주당 신영대 후보는 새만금 통합시 설립, 국민의힘 오지성 후보는 군산 주차난 해소 예산 이백억 원 확보를 일 호 공약으로 내놨습니다. 일 호 공약을 포함해 지역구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면 가장 큰 특징은 지역 소멸 위기 극복에 주안점을 뒀다는 겁니다. 후보들마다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 행정구역 통합, 공공기관 유치 등을 대안으로 내놓은 겁니다. 하지만 지자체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과 겹치는 경우가 많고 정부 방침 변화나 다른 지자체와의 대립관계 극복 등 합리적인 공약 실현 방법론 등은 제시되지 못해 향후 이행 여부를 지켜봐야 합니다. 무턱대고 쏟아진 공약에 대한 유권자들의 반응도 차갑습니다.
그 사람들 공약을 막 남발하잖아요. 아주 막 좋게. 누구도 변한 것이 없어.
앞으로 사 년간 지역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반드시 짚어봐야 할 총선 공약. 그만큼 유권자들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이 요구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의 공식 선거운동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전북자치도 선관위에 따르면 공식 선거운동은 선거일 전날인 다음 달 구일까지 십삼 일간에 걸쳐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지역구 출마 후보들은 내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시내 주요 사거리에서 거리 유세를 진행하고 출정식 등을 가질 계획입니다.
도내 민주당 총선 후보들이 윤정권 심판론을 내세우며 유권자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들은 오늘 도의회에서 합동 기자회견을 통해 윤정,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전북의 새로운 미래를 견인할 수 있도록 민주당 후보를 선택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특히 전북 홀대에 맞설 수 있도록 열 명의 민주당 후보가 모두 지역구에서 당선될 수 있게 힘을 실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새만금에 들어설 핵심 광물 전용 비축기지 조성이 본격화됩니다. 산업부는 어제 한국광해광업공단과 한국농어촌공사의 부지 매입 계약이 체결됨에 따라 올해부터 삼 년 동안 이천사백억 원을 들여 비축기지 조성에 나섭니다. 비축기지는 새만금 국가산단 십팔만 제곱미터 규모의 일반 창고 여덟 개 동과 특수창고 네 개 동 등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핵심 광물 전용 비축기지는 비축 규모가 현재 사용 중인 비축기지보다 세네 배 확대될 전망입니다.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가 내년 완공될 전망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현재 분기점 네 개와 나들목 세 개 등 주요 시설물 설치 공사를 진행 중이며 내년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은 이조 사천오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오십오 점 일 킬로미터의 왕복 사 차선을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도로가 개통되면 새만금에서 전주 간 통행 시간이 단축되고 교통량 분산으로 혼잡이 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북 버스 운송사업조합이 시외버스 노선 감축을 추진하고 있어 시민 불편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조합이 신청한 감축안이 수용되면 백오십이 개 노선과 차량 백칠십 대가 운행을 멈추게 됩니다. 오형묵 기자입니다.
오는 사월 군산 시외버스 노선 중 안산으로 가는 노선이 이 회 감축 운행되고 평택, 송탄으로 가는 노선은 운행이 중단됩니다. 올해 들어 네 번째 노선 감축입니다. 익산의 경우 김제, 고창, 부안 등의 감축 운행 신청이 접수된 상태입니다. 이처럼 최근 시외버스의 노선 감축 또는 감축 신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외버스 노선이 감축되는 이유는 운수사들의 적자 때문. 전북 버스운송사업조합은 코로나십구 이후 이용객 감소와 유류, 인건비 증가 등으로 도내 운수사 다섯 곳의 누적 적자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간 이백억 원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삼 년 기간 동안에 이용 승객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 또 거기에 따른 운송 수익금도 오십 퍼센트가 감소를 해가지고 버스 업체가 그 경영난에, 심각한 경영난에 지금 놓여 있는데 그 코로나 이후에도 시외버스 이용 승객이 회복이 되고 있지 않아요.
이에 조합 측은 전북도에 오는 오월 일일부터 백오십이 개 노선과 차량 백칠십 대를 감축한다는 휴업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시외버스 관계자와 이용객들은 노선 감축이 진행되면 시외버스 이용에 피해를 입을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이제 버스 노선이 좀 사라지게 되면은 그 버스 시간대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원래 타던 시간대가 없어져가지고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시내버스를 두 번을 세 번을 탄다든가 해서 역을 오야 되는 입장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돈이 더 들, 더 드는 이제 택시를 이용해서 한다든가 이제 더 그러죠. 그러다 보면은 더 오히려 불이익을 보는 것은 서민들이 불이익을 보는 거예요, 이게.
전북도는 감축 신청에 대해 도민들의 교통서비스 제공에 차질이 없도록 실무자들과 노선 감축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 불편이 우려되는 가운데 시외버스 노선 감축 신청이 받아들여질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오형묵입니다.
새만금 일, 이 호 방조제 관할권과 관련해 군산시가 제기한 헌법소원이 삼 년 만에 결정이 내려질 전망입니다. 헌법재판소에 따르면 군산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낸 지방자치법 제사 조 제삼 항의 위헌 소원에 대해 내일 선고할 예정입니다. 당시 시는 대법원이 이 조항을 근거로 새만금 일, 이 호 방조제의 소유권을 각각 부안군과 김제시로 인정하자 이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직접 구했습니다. 시는 이 규정이 신규 매립지에 대한 관할 결정 절차는 있지만 기준이 없어 행안부의 자의적 결정이 가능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군산공항이 매년 삼십억 원 이상 적자 운영되는 상황에서 새만금공항이 문을 열면 유령공항이 될 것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새만금 공항 기본계획을 취소해달라며 서울행정법원에 소송을 내고 현재 일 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공동행동은 당시 전국 열다섯 개 공항 가운데 군산공항을 비롯해 열 개 공항이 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만금 공항 등 신공항 아홉 개가 들어서면 전국에 스물네 개의 공항이 생기고 운영난이 가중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전북자치도가 올해 수산 분야에 팔백삼십팔억 원을 투입해 어업인을 지원합니다. 도는 올해 활력 넘치는 어촌 만들기에 삼백이십팔억 원을 투입하고 자원관리형 어업에 오십구억 원을 들여 인공어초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스마트 양식업 육성에 백칠억 원, 수산식품 산업 육성에 백삼십팔억 원, 수산업 공익가치 증진에 백사십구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어획물 감소와 물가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촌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자치도가 이달부터 어린이집 필요경비를 전액 지원합니다. 도는 어린이집 필요경비를 기존 월 십만 원에서 전액인 월 십삼만 팔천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도내에서 거주하고 어린이집을 다니는 삼 세에서 오 세 유아 학부모입니다. 한편 어린이집 필요경비는 보육료에 포함되지 않는 특별활동비, 특성화 비용, 차량 운행비, 입학 준비금 등입니다. 익산시가 농기계 지원을 확대해 고령화와 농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을 돕습니다. 시는 지난해보다 칠십사 명 많은 삼백 명에게 중소형 농업기계 구입비를 지원하는데요. 또 오는 십일월까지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북부 분소를 준공할 예정입니다. 김은서 기자입니다.
익산시가 고령화로 인한 일손 부족 등 농업인들의 어려움 해소를 위해 농기계 지원 확대에 나섰습니다. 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진행한 중소형 농업기계 구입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는 사억 천이백만 원을 들여 농업인 삼백 명을 지원합니다. 이는 지난해 지원받은 이백이십육 명보다 칠십사 명 많은 것입니다. 지원 금액은 오백만 원 미만의 농업기계에 한해 일 인당 최대 백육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집중호우로 수해를 입었던 용안, 용동, 망성면에 보조금 천만 원을 추가로 배정했습니다.
용안과 용동 망성 지역에 각각 여섯 대씩 보조금 천만 원을 추가로 배정하였으며 대상자 선정 시 침수 피해 농업인에게 가점을 부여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우선 배려하였습니다.
시는 지역농협 열한 개가 참여하고 있는 농작업 대행 사업도 강화합니다. 삼억 천백만 원을 투입해 낭산농협의 농기계 네 대, 망성농협의 세 대, 금마농협의 한 대 등 모두 여덟 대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시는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도 설치합니다. 분소 설치에는 신축비 십육억 오천만 원, 농기계 장비 구입 일억 원 등 모두 십칠억 오천만 원이 투입됩니다. 분소에는 소형 트랙터 등 농기계들이 비치될 예정입니다.
북부권 농업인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망성면 행정복지센터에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중소형 농기계 지원 확대, 임대사업소 추가 설치 등으로 농업인들의 일손 부족난이 한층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
익산시가 지역 기업들의 경영난을 덜기 위해 입찰 공고기간 단축 등을 추진합니다. 시는 지역 업체의 입찰 공고 기간을 최장 사십 일에서 오 일로 단축해 계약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선금 집행 활성화를 위해 계약 대상자가 신청하면 최대 백 퍼센트까지 선금을 지급하고 조달청 제삼자 단가 계약에 대해서는 선고지 제도를 적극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의 모든 부서에 분기별 지역 생산 물품과 업체 목록을 제공해 수의계약 시 지역업체와 우선적으로 계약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인구정책 분야 열두 개 사업과 분야별 오 대 중점과제를 추진합니다. 시는 지난 이십육 일 인구정책 추진과제 발굴 이 차 보고회를 열고 아이맘 택시, 혁신육아복합센터, 조부모 돌봄수당 등 열두 개 사업 추진을 논의했습니다. 또 양육과 보육, 노인복지, 일자리, 정주여건 개선 등 오 대 중점과제 티에프팀을 구성해 올해 시행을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익산 시민이 시 소유의 건물이나 시설물 하자로 인해 피해를 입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익산시는 지난해 천칠백구십 건의 영조물과 시 소유의 모든 건물의 배상공제를 등록해 시설 하자로 시민이 손해를 입으면 이를 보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건물을 비롯해 기계설비, 공기구 등 시설물도 재해복구 공제에 가입해 이로 인한 재해 발생 시 보상금과 복구비를 보장합니다. 수년 전 날개를 크게 다쳐 군산에서 보호받고 있는 독수리 한 쌍이 최근 알을 낳았습니다. 조류가 야생이 아닌 보호 속에서 알을 낳는 경우는 드문 편인데요. 사월 말쯤에는 새끼 독수리가 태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움츠린 채 꼼짝도 하지 않는 독수리 한 마리. 하루 종일 둥지를 지킨 독수리 품에는 일주일 전 용케도 세상 밖으로 나온 어른 주먹만한 알이 안겨 있습니다. 어미 독수리는 품에 안겨있던 알을 요리조리 한 번씩 굴러주기 위해 일부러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어미 품에서 무사히 부화하면 사월 말쯤에는 새끼 독수리가 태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날개를 다쳐 갈 곳 없는 독수리 암컷과 수컷이 군산 조류보호협회로 온 지 수년 만입니다.
어, 심했었어요. 초반에 두 마리가 다 날개를 다쳤는데 어, 날개를 접지 못할 정도로 한 늘어뜨리고 이게 이렇게 다녔어요.
천연기념물인 독수리의 수명은 사십 년가량으로 이들 독수리 한 쌍은 이십 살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들 독수리는 각기 다른 지역에서 다쳐 날개 골절 수술을 받았지만 날지를 못해 여전히 보호가 필요한 상황.
자연에서 알을 품어서 자연에서 새끼를 낳았다면 이 녀석이 엄마를 따라서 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낳았으면 엄마가 못 가고 또 얘가 또 그런 자생력이 없으니 여기서 우리가 끝까지 키워야 되는 이런 안타까움 같은 게 있습니다.
하지만 야생이 아닌 보호 속에서 조류가 알을 낳는 경우가 흔하지 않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연히 알게 된 이 독수리가 너무 잘생겼어요.
그래서 자주 한 번씩 보러 왔는데, 아니 글쎄 이 희귀한 일이 우리 군산에서 벌어진 거예요. 저 알이 잘 부화돼서 어, 군산을 상징하는 철새의 고장인 것처럼 자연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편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된 군산 조류보호협회에서 구조한 야생동물은 매년 오백여 건에 달합니다. 천연기념물인 독수리 한 쌍, 군산에 둥지를 튼 지 수년 만에 뜻밖의 경사를 맞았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익산의 시설원예 하우스 열 동 중 두 동만 이상기후에 대비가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전체 시설원예 하우스 만 삼천 동 가운데 기후변화 대비 시설을 갖춘 곳은 이십일 퍼센트 수준인 이천칠백 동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피해 예방을 위해 이십칠억 원을 들여 시설 보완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군산 근대문화를 돌아보는 동행투어 관광객이 전년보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지난해 동행투어 관광객은 오천팔백이십사 명으로 전년보다 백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건물에 숨겨진 아픈 역사와 민족의 의지를 전문 해설사가 지루하지 않게 소개해주면서 관광객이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동행투어는 근대 역사박물관에서 시작해 두 시간씩 하루 네 차례 운영됩니다. 원광대병원 등 도내병원 세 곳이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지역 책임 의료기관 공모에 스물네 개 종합병원급 의료기관이 응모해 권역 책임 의료기관 한 곳, 지역 책임 의료기관 열세 곳이 선정됐습니다. 이 가운데 도내 병원 중에서는 익산 원광대병원, 전주 예수병원, 정읍 아산병원 등 세 곳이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들 병원은 매년 사억 팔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고 보건의료기관 등과 필수의료 네트워크를 구축하게 됩니다. 익산시 농민회가 올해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영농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영농 발대식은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 함열 아사달공원에서 진행됐으며 농민들의 무사 안녕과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고사가 진행됐습니다. 또 익산시 농민회는 결의문을 통해 농민기본법과 필수 농자재 지원법 제정, 양곡관리법 전면 개정 등 농민 삼 법이 실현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법정에 선 서거석 전북교육감의 변호인이 일 심 재판 과정에서 핵심 증인과 긴밀하게 접촉한 정황이 뒤늦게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검찰은 광주고법 전주재판부 제일 형사부 심리로 열린 서교육감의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위반 항소심 재판에서 서교육감 변호인이 일 심 재판에서 증인 출석이 예정된 이기재 측 변호인에게 접촉하고 반대 신문조서를 전달한 것을 문제 삼으며 재판부에 주의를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재판부는 외관상 공정하지 않은 절차로 보인다며 주의를 줬고 서교육감 측은 이 교수 측 변호인과 만나 반대 신문조서를 전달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검찰은 이규재 변호인 사무실을 압수수색하며 해당 내용에 관한 증거를 확보했고 실제 이 교수는 일, 이 차 경찰 조사에서 폭행이 있었다는 취지로 진술하다 재판에서 이를 뒤집는 발언을 해 위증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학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어온 전북 국제한식조리학교가 개교 십이 년 만에 결국 문을 닫습니다. 도에 따르면 국제한식조리학교 운영 주체인 국제한식문화재단은 지난해 십이월 이사회를 열고 재산 해산 및 청산인 지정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오는 사월 법인 해산 신고와 학교 청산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주대학교 본관 사, 오 층에 들어선 국제한식조리학교는 국제 경쟁력을 갖춘 한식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당찬 포부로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일 개교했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지자체 지원이 끊기고 코로나십구로 학생 모집도 어려워져 이천이십일 년 휴교에 들어갔습니다. 성폭행을 당했다며 남성들을 상대로 허위 고소를 남발하고 고소 취하 명목으로 합의금을 뜯어낸 육십 대 여성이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 형사 삼 단독은 무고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팔 개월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십구 년 구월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남성 다섯 명을 강간, 준강간, 강제추행 혐의 등으로 허위 신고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는 주로 생활정보지에 결혼할 남성을 찾는다는 내용의 광고글을 올린 뒤 이를 보고 연락한 남성들과 합의하고 성관계나 신체 접촉을 한 뒤 수사기관에 성폭행당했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는 남성들이 합의를 시도하면 신고를 취하하고 합의금을 주지 않으면 거짓 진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김은서입니다.
익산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경주시와 서로 고향사랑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기부에는 두 도시 직원들과 엔에이치농협, 시민단체 등도 참여합니다. 또 익산시는 지난 이십 일 경주시를 방문해 경주 시민들에게 고향사랑 기부제를 홍보했습니다. 익산시가 겨울철 중단됐던 만경강과 곰개나루 무료 자전거 대여소 운영을 재개합니다. 자전거는 신분증을 제시하면 일 인용과 이 인용, 어린이용 자전거를 최대 구십 분까지 대여할 수 있습니다. 대여소는 오는 십일월까지 주말과 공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하절기에는 오후 일곱 시까지 연장됩니다.
군산시가 오늘 청년뜰에서 팔 구급 공무원으로 구성된 정책 반올림 삼 기 정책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시는 이번 대회에서 웰니스 관광 도입과 광역 해양 레저단지 비수기 운영 방안, 육아시간제 업무대행 보상제, 해양 쓰레기 제로화를 위한 플로깅 프로그램 등이 제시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임용 오 년 이하 팔 구급 공무원으로 구성된 정책연구모임 정책 반올림은 군산 시간여행축제 청년 서포터즈와 같은 시정과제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도내 원어민 화상 영어 수업이 확대됩니다. 전북자치도 교육청에 따르면 그동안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만 제공됐지만 올해부터는 대상을 넓혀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업은 다음 달 십오 일부터 유월 십사 일까지 주 이 회 회당 이십 분씩 무료 제공되며 원어민 원격 화상 강의 누리집을 통해 천삼백오십 명의 학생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영등 이동이 부녀회와 함께 싱그러운 봄꽃 향기가 가득한 영등 이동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부녀회와 통장협의회 회원들, 직원 이십여 명은 힘을 모아 행정복지센터 주변, 그리고 함께 그린 정원에 봄꽃을 식재했는데요. 함께 그린 정원은 지난해 생활 속 정원 문화 확산을 위해 행정복지센터 주변에 조성된 것으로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 만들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더샵 군산 프리미엘 분양사무소가 구암동 아동을 위한 복지사업에 써달라며 삼백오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부된 성금은 지역의 상생과 더불어 지역에 환원하는 마음으로 직원 이십여 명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건데요. 기탁금 전액은 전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소외된 이웃을 살피고 함께 행복한 삶을 실천하는 친목 모임 아름다운 군산 사람들이 흥남동에 거주하는 저소득 독거 어르신 스물다섯 명에게 돋보기를 기탁했습니다. 전명수 회장은 서른세 명의 모임 회원들이 지역의 소외된 이웃들이 생활에 불편함 없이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사랑의 돋보기 지원을 하게 됐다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이번 기탁을 계기로 아름다운 군산 사람들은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아동, 청소년을 위한 정기 결연과 후원 사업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육 도에서 출발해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흐리고 비가 내리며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흐리고 비가 내리는 가운데 기온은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 사이로 일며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